신앙생활은 결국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하셨죠. 바울도 그랬습니다. 바울도 말년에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다. 내가 음, 세상과의 선한 싸움을 다 싸웠다. 물론 우리가 세상과 싸워 이기겠다 그러면 세상은 우리를 비웃습니다. 꿈도 야무지다고 조롱합니다. 맞습니다. 세상이 볼 때는 그게 분명 허무맹랑한 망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상을 이기는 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령도 우리를 도우시면서 용감하게 세상과 싸워 이기기를 성원하고 계십니다. 세상과 싸워서 이기는 게, 세상과 싸워서 살아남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 이유고 또 사명이고 삶의 보람입니다. 주님은 분명 내가 세상을 이긴 것처럼 너희도 세상을 이기라고 하셨습니다. 세상과의 이런 영적인 싸움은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죽는 날까지 계속됩니다. 올해도 예외 없이 우리는 세상과 치열하게 싸워야 하고, 또 우리 중 누구도 이 영적인 싸움에서 열애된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지금 이 세상과의 싸움의 최일선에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정작 애굽에서 살 때는 싸움이 없었습니다. 적이 없었습니다. 비록 종이었을 망정, 노예였을 망정, 피 흘리며 싸워야 할 전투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의 비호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막상 애굽에서 나오자 당장 어떻게 됐습니까? 성난 애굽 군대가 그들의 뒤를 쫓아오고 홍해가 앞을 가로막고 아모리 족속이며 아말렉 군대와도 싸워야 하고 하여간 처절한 삶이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옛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니고 고스란히 오늘 우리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무엇으로 싸울 것인가? 어떤 무기로 싸워야 세상 덫에 안 걸리고 도리어 세상을 이길 것인가 하는 겁니다. 적보다 더 강한 힘이 아니고서는 절대 상대를 이기지 못합니다. 또 아무리 용기가 있고 전의가 충천하다 해도 변변한 무기가 없으면 그 전쟁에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꼭 갖춰야 할 무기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음, 본문 사 절을 보십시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음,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병기입니다. 믿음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힘입니다. 그래서 본문 오 절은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누가 세상을 이기겠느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믿음을 떠나서 믿음 없이 세상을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과 무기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사람의 힘이나 노력으로는 절대 세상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언제나 골리앗이어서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소년 다윗입니다. 다윗이 블레셋의 전쟁 영웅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돌팔매로 이겼습니까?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베들레헴의 어린 목동 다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향해 뭐라고 외쳤습니까? 너는 칼과 창을 들고 내게로 나오지만 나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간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너로 내가 알게 하리라. 따라서 다윗이 물매로 던진 조약돌은 돌이 아니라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돌처럼 똘똘 뭉친 다윗의 믿음이 날아가서 골리앗의 이마에 박힌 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올해도 무엇으로 세상과 싸우시겠습니까? 벌써 유월 하순인데, 유월도 다 갔는데, 한 해 반이 지나갔는데, 우리는 이쯤에서 그 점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으로 싸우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으로 무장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으로 세상과 맞짱을 뜨고 있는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살지 않고 그저 세상에 휩쓸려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 거면 무엇 때문에 주일마다 아까운 시간을 교회에다 바칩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 사는 방식대로 적당히 세상과 어울려 살면 훨씬 편할 텐데 무엇 때문에 이 고생을 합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세상을 제대로 이겨본 적도 없잖아요. 판판이 우리가 패하잖아요. 우리가 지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명확합니다. 믿음으로 안 싸우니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너희가 지금 믿음에 있는가 시험해보라. 너희가 지금 믿음으로 싸우고 있는가 확인해, 확인해보라. 확증해보라. 부단히 내게 지금 믿음이 있는지, 내가 지금 믿음을 무기로 세상과 싸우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부디 든든한 믿음으로 무장하시고 올해도 세상과 맞서되 믿음으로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셨습니다. 그들이 지금 착각 속에서 자기 기만 속에서 살고 있다는 신랄한 고발이고 책망입니다. 올해 우리는 믿음으로 무장해서 끝까지 믿음의 고삐를 당기면서 이 세상과의 한판에서 꼭 승리해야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처럼 착각에 빠져서 살지 않고 부단히 자신을 살피며 냉정하게 자신의 믿음을 짚어보며 긴장하며 깨어 근신하며 이 싸움에 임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처럼 바울처럼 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김으로 하나님을 크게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